이쁘다, 갑오징어. 아우, 축하해요. 이런 걸 잡아야 돼. 쭈꾸미 나오면 줄 엉켰는데 풀어주세요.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상관없습니다. 어? 낙지 이거 따로 망 그물망 어딨어? 그물망. 갑오징어야. 일주일만 더 커도 된다. 아주 그냥 쭈꾸미 큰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또 쭈꾸미. 오시는 분은 갑입니다. 조그만 갑이. 갑오징어 나왔어요? 어이구, 오늘 가져가실 저 한번 보여주십시오. 아유, 좋습니다. 뭐예요, 이거 무슨 틴셀에, 예? 딱새우? 딱새우로 아주 그냥 꼬셔서 잡으셨습니다. 괜찮습니다. 틴셀과 꽃새우의 조합 아주 좋습니다. 중갑. 아유, 또 가야겠다. 일찍 들어가야겠다, 오늘. 야, 끝에 살짝 걸렸습니다. 한 군데. 구멍 뚫린 것 같은데, 생각이 아니고. 쭈꾸미 좋습니다. 아유, 중갑 좋습니다. 이런 거 몇 마리만 가져야 되네. 축하드립니다. 아, 또 갑이야. 왜 나만 안 와? 단차를 좀 높게 해야 되나? 오늘 왜 이럴까? 오늘 나같지가 않은데? 어휴, 중갑 축하합니다.
이 정도면 괜찮지 뭐. 많이 보시네요 오늘. 갑오징어냐. 어우, 갑입니다. 좋습니다. 어우, 갑 좋습니다. 들어보십시오. 어우, 사이즈 괜찮은 갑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. 꼭 끝날 때쯤 이래요. 맨날 아쉬워요. 그래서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와가지고.
이거
아, 중갑 좋습니다. 오늘 뭐 이게
한우집 어딘지 알아보십시오.
<laughs> 아, 돈가스 아니었습니까? <laughs> 오늘 꽝 치면 지금 몇 시에요? 15분 50분까지 쭈꾸미도 못 잡으면 50분까지 꾸준히 밥 사겠습니다. 아, 이거 쭈꾸미 잡아야 되는데. 아니, 이게 사람 혼타나봐. 낚싯대를 바꿔도 안 되고 이게 뭐 어떻게 액션을 줘야 돼? 뭐가 틀려 오늘. 신기하네.
나는 네가 못 잡고 있던 거를 두 마리, 세 마리 잡았어.
그러니까 낚싯대 바꿔서 잡는데. 어이씨. 야, 한 마리만 걸려줘라. 몸이 으시시하고 막 열이 나는 것 같고 몸살 기운도 있고. 아, 한 마리 잡아야 됩니다. 와, 초지도 와서 지금 다들 잡는데 나만 꽝. 뭐 솔직한 얘기로 지금 몸이 감기 기운이 있어요 지금. 아, 이제 날씨가 좋아지네. 이제 나오겠지 이제. 아, 마지막 포인트입니다.
아, 마지막.
마지막 흘림입니다. 그래서 갑오징어 한 마리 끄집어내야 됩니다. 있다!
뭐야?
역시 노루가 괜찮네요. 이게 저는 핑거 그립이 안 맞아요. 아따, 갑오징어입니다. 조그맣지만 멋진 갑오징어. 색깔이 아주 이쁘네요. 방생입니다. 포인트 선정 아주 좋습니다. 쭈꾸미입니다. 큰 쭈꾸미. 어우, 좋습니다. 지금 막판에. 이제 저는 왕갑 한 마리만 노릴게요. 아, 한 마리만 하면 그만하겠습니다. 뭐가 있긴 있어. 뭐가 있어? 아, 쭈꾸미네요. 역시.